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류소우저의 류소우버클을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단품으로 즐기기는 좀 애매하지만 타 제품과 같이 연동할 때 더욱더 즐겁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완구입니다. 류소우켄이 있다면 허리에 차고 싶어질 테고 손에 들고 있기 애매한 류소울은 어딘가에 보관을 하고 싶어질 겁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이 제품이 어느정도 충족을 해주는데 자세한 건 개봉하면서 이야기하도록 하죠. 자, 그럼 열어보도록 하죠. 꺼내어보면 벨트와 각각의 홀더 파츠, 그리고 버클이 있고 후에소울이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는 설명서가 있는데 기믹에 관해 자세하게 적혀져 있네요. 그럼 기믹을 설명하기에 앞서 벨트를 조립하도록 하죠. 우선 L이라 적힌 벨트를 위치에 맞춰 끼워 넣어줍니다. 그 다음 R 부분도 끼워줄 건데 그 전에 류소울 홀더를 위치에 맞추어 끼워줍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버클 쪽에 넣어 고정시켜줍니다. 이제 반대쪽 벨트에 검 홀더를 끼워줍니다. 벨트 고정용 파츠를 넣어주고 양쪽 벨트를 고정하여줍니다. 이걸로 류소우 버클이 완성이 되었으니 바로 기믹을 보도록 하죠. 우선 검 홀더, 여기에는 류소우켄을 그대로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홀더에는 레일이 있고 류소우켄에는 거기에 고정이 되는 스토퍼가 있죠. 그냥 끼워 넣으면 딱 고정이 된다, 그런 이야기인데 마지막에 딱 소리가 나는 게 뭔가 허리에 차고 있다, 그러한 감각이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무거워서 흘러내리지도 않고요. 아니면 제가 허리가 넓거나. 다음은 류소울 홀더입니다. 여기에는 류소울을 끼워줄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딱 고정이 되기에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다음은 버클. 이건 사실상 류소울 홀더와 같은 보관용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좀 더 있어 보이는 곳에 보관이 된다는 정도겠죠. 마찬가지로 안에는 류소울을 고정할 수 있어 안정성이 훌륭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후에소울을 보도록 하죠. 일본어로 후에루는 늘어난다는 의미로 그 뜻 그대로 류소울의 머리가 두 개로 조형이 되어 있는 게 특징적이죠. 그 외의 디자인은 일반 류소울과 같고 전개했을 때는 검이 두 개인 모습과 방패의 디자인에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류소우 체인저를 통해 사운드 기믹을 들어보도록 하죠. 다음으론 류소우켄. 이상으로 키시류 센타이 류소우자 류소우버클의 리뷰였습니다. 사실 이건 단품으로 추천할 물건은 아닙니다. 최소한 류소우켄이 있어야 즐길 수가 있겠죠. 물론 제품이 모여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마침 류소우켄을 전시할 만한 공간이 없었기에 여기에 끼워 보관하려 합니다. 다이소에서 사온 쓰레기통이 참 유용하더라고요. 여튼 저는 구매해서 굉장히 만족한 제품이었습니다. 또 뭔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신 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